28살의 베서니는 영국인인데요. 사건 당시 호주 브리즈번에서 살았습니다. 베서니는 여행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단짝 친구인 시몬이랑 전 세계를 여행했죠. 유럽 전역과 호주, 발리, 태국 등 다양한 곳을 함께 다니며 세상을 탐방하는 걸 즐겼습니다. 베서니의 단짝 친구 시몬은 영국에서 살면서 변호사로 일했는데요. 2024년 11월 두 사람은 라오스와 캄보디아 여행을 계획합니다. 베서니는 호주에서 살고 있고 시몬은 영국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가운데에 있는 국가에서 만나기로 한 거죠. 그리고 두 사람은 라오스 방비엥에 있는 나나 백패커스 호스텔을 예약했습니다. 나나 백패커스 호스텔은 가격이 저렴해서 20대 배낭여행객이 많이 찾는 곳이었습니다. 4인 1실은 약 10,000원, 2인 1실도 2만원 정도면 잘 수 있어서 장기 투숙객들도 많이 묵는 곳이었죠. 이곳은 특히 24시간 운영하는 바도 있어서 파티하고 노는 것을 좋아하는 서양의 젊은 여행객들에게 인기가 좋았다고 합니다. 특히 호스텔에 묵는 사람의 90% 이상이 유럽이나 북미에서 온 여행객이었다고 합니다. 베서니랑 시몬은 라오스에서 4일을 여행하기로 계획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날 저녁에 사건이 발생했죠. 2024년 11월 12일 저녁, 베서니와 시몬은 호스텔에 있는 바에서 술을 마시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호스텔은 해피 아워라고 해서 술 한 잔 값에 2시간 동안 무제한으로 술을 마실 수 있는 이벤트가 있었는데요. 이날 약 30명 정도가 해피 아워에 참여했고 베서니랑 시몬도 참석하기로 결정한 거죠. 두 사람은 약 2시간 동안 5잔에서 6잔 정도를 마셨습니다. 그리고 약 10시쯤 해피 아워가 끝났을 때 자신들의 방으로 돌아가서 잠을 잤죠. 다음날 아침 베서니와 시몬은 약간 몸이 안 좋다고 느꼈어요. 하지만 시차 적응 문제도 있고 숙취 때문인가 보다 생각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죠. 이날은 블루라군에서 카약 투어를 예약한 게 있었는데요. 두 사람은 억지로 아침 식사까지 마치고 또 다른 친구까지 셋이서 투어 장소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상태가 점점 심각해져서 구토를 하고 극심한 피로감을 느꼈고 팔로 노를 저을 수도 없는 상태였다고 해요. 그래서 베서니와 시몬은 각각 카약 뒤쪽에 누워서 그저 하늘만 바라보며 투어가 끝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1시간짜리 투어가 끝난 후 버스를 타고 호스텔로 돌아가는데 베서니는 버스에 타자마자 기절했어요. 그리고 그때 시몬의 상태가 너무 심각해져서 또 다른 친구가 베서니를 깨웠습니다. 세 사람은 급하게 공공병원으로 갔죠.
이 병원의 의사들은 처음에 마약을 했는지 물어봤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병원에서 내린 결론은 식중독이었습니다. 그런데 식중독이라고 하기엔 시몬의 상태가 심각했습니다. 호흡 곤란 증상까지 보이게 되면서 산소와 수액을 투여받고 이번에는 사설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거의 밤 11시가 다 되어서 사설병원으로 왔는데 이 병원에선 의사들이 메탄올 중독이라고 진단했습니다. 메탄올은 알코올 물질로서 산업용으로 사용되는데요. 무색, 무취, 무맛이라서 겉으로 보기에는 술에 쓰이는 에탄올과 구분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메탄올은 극소량으로도 실명이 될 수 있고 사망할 수도 있어서 인간에게 굉장히 치명적이죠. 그런데 술에 사용되는 에탄올에 비해서 저렴하기 때문에 일부 업체나 사람들은 술을 만드는 과정에서 불법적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때 이 병원에서 메탄올 중독으로 진단 및 치료를 받고 베서니는 상태가 나아졌는데요. 시몬은 치료 후에도 상태가 악화되어서 여러 번 발작을 하고 뇌가 부풀었습니다. 그래서 응급수술까지 했지만 시몬은 혼수 상태에 빠졌고 결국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베서니는 더 소름 돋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이날 호스텔에서 술을 마시고 사망한 사람이 시몬뿐만이 아니라 5명이 더 있었습니다. 호주 멜버른 출신의 비앙카와 홀리는 19살의 동갑내기 친구였습니다. 비앙카와 홀리도 어릴 때부터 절친한 친구 사이였어요. 두 사람도 라오스 여행을 계획해서 나나 백패커스 호스텔에 묵었죠. 그리고 호스텔에서 나눠주는 무료 칵테일을 마신 후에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두 사람은 그 다음날 하루 종일 방에서 나오지 않았고 체크아웃 시간을 지키지 않았는데요. 그때 직원들이 방을 방문했다가 심각한 상태인 것을 발견하고 병원으로 이송했지만 두 사람 모두 끝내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호스텔 측에서 사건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투숙객들의 방을 점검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20대 덴마크인 2명과 50대 미국인 남성 1명 역시 피를 토하면서 방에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했죠. 이 3명도 모두 결국 사망했습니다. 이 호스텔에서 나눠주는 술을 마시고 병원으로 실려간 사람만 14명인데요. 이 중에서 영국인 시몬과 호주인 비앙카와 홀리, 덴마크인 여성 2명, 미국인 남성 1명까지 총 6명이 사망했습니다. 8명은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는데 그 중에는 실명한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특히 덴마크인 여성 2명의 유가족 측은 딸들이 사망하고도 아무런 연락을 받지 못해서 뒤늦게야 알게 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메탄올에 중독되면 바로 증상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최소 12시간에서 14시간 이상이 지나야 몸의 반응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위험성을 그 자리에서 알아차리기 어렵죠. 또한 호스텔 같은 곳만 문제인 게 아니라 고급 바에 가서도 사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 캐나다인 애슐리 킹은 2011년에 대학 입학을 앞두고 인도네시아 발리로 여행을 갔는데요. 여기서 고급 바에서 술을 마셨어요. 그리고 이틀 후에 실명되었죠. 의료진 측은 애슐리에게 의식을 되찾은 것만 해도 기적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영국인 한나 포엘 역시 2016년 8월에 그리스의 한 섬에 있는 바에서 보드카를 마셨다가 실명되는 사건을 겪었습니다. 따라서 결국 제조 과정이 문제이기 때문에 고급 바를 간다고 해서 이런 사건들을 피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베서니는 이번 사건을 겪고 나서 사람들에게 메탄올의 위험성을 알리는 캠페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공짜 술이나 출처가 불분명한 술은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바텐더가 내 눈앞에서 술병을 따는 것을 확인해야 하고요. 그리고 웬만하면 증류주는 피하는 것이 좋은데요. 베서니는 꼭 먹고 싶다면 면세점에서 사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는 차라리 술을 마시고 싶다면 맥주를 마시라고 조언하기도 했습니다. 나나 백패커스 호스텔 주인은 호스텔을 운영하는 8년 동안 한 번도 이런 일이 일어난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자신들은 술에 메탄올을 추가한 적이 없고 제조업체가 문제라고 해명했죠. 호스텔 직원 11명이 체포되었고 나나 백패커스 호스텔은 현재 폐업 상태입니다. 라오스 당국 측은 현재 이들을 증거인멸, 불법 영업행위 등으로 조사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베서니는 사건 이후 영국으로 돌아갔습니다. 현재는 몸 상태가 호전되었다고 밝혔죠. 베서니는 자신이 마신 술에 운 좋게도 메탄올이 덜 들어가 있어서 살게 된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현재 메탄올의 위험성을 알리는 캠페인을 하고 있는데요. 이 캠페인을 진행하면서 시몬을 기리는 것이 슬픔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건 이후로 영국 학교 과정에 메탄올 중독이 의무 교육으로 들어갔고 베서니는 현재도 의식 제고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